인생에서 가장 불행한 나이는 몇 세일까요? 2020년 미국 다트머스 대학교 연구 결과에 따르면 47.2세가 인생에서 가장 행복 만족도가 낮은 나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60세부터 75세의 나이는 인생에서 어떤 지점일까요? 올해 103세가 되는 김영석 철학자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60세부터 75세까지는 인생에서 정신적 성장을 가장 많이 하는 시기이고 75세 이후에도 노력하면 90세까지 성장을 유지할 수 있다. 실제로 60에서 75세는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황금기라고도 불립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런 생각도 들지 않나요? 긍정적인 마음, 운동이 중요하다는 것 다 알지요. 근데 나이 들어보니 쉽지 않더라고요. 누구나 그렇듯이 이런 다짐은 매년 수없이 하지만 실천하기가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여러분을 위해 나이 들수록 뭐든 해야 하는 필요성 4가지를 소개해드리고 남은 인생의 품격을 높여주는 방법 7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인생의 지혜를 얻고 멋지게 나이 들고 싶다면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영상 아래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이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무기력증에 빠진다. 사람들은 보통 늙으면 쉬어야죠라는 생각으로 노년을 맞이한다. 하지만 이를 잘못 생각하면 푹 썩으며 쉰다처럼 아무 일도 하지 않은 채 허송세월을 보낸다는 오해를 하게 된다. 쉬면서 놀기만 하고 의미 없는 노년을 보내는 것은 노후를 멍하고 우울하게 만드는 길일 수도 있음을 명심해야 한다. 실제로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의 발표에 따르면 우울증 환자의 35%가 60대 이상인 것으로 밝혀졌다. 이처럼 60대에서 우울증 환자가 많아지는 이유는 다름 아닌 상실감이다. 은퇴 이후 회식이나 친구들 모임이 줄고 혼자 지내는 시간이 많아지는데 이때 혼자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지내면 고립되기 쉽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런 말에 공감을 한다. 여태껏 저는 혼자가 싫었는데 60이 되고 보니 혼자 노는 방법을 배워쇼. 혼자 멍하니 지내는 것이 아닌 혼자 할 수 있는 일이나 취미를 찾아서 살아가는 게 중요하다. 두 번째, 남 눈치를 보지 않고 살 수 있다.
영국의 신문 더 가디언에서 시한부 환자들이 죽기 전 가장 많이 후회한 1위를 조사하여 발표했다. 1위는 바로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닌 다른 사람이 기대하는 삶을 산 것이었다. 다시 말해서 남 눈치를 살피면서 살아온 인생을 후회한 것이다. 우리의 인생도 잠시 살펴보자. 주변에서 엄마, 아빠 역할을 못한다는 소리를 들을까봐 자식에게만 모든 걸 바쳤던 건 아닐까. 수영 레슨을 등록하고 싶어도 주변에서 못한다고 손가락질할까봐 망설였던 건 아닐까. 이처럼 지난 몇십 년 동안 남의 시선을 의식하면서 살아왔다면 이제부터는 진짜 내가 원하는 인생을 살아야 할 때다. 100세까지 놀고 쉬기만 하는 게 진짜 내가 원했던 나의 인생인지 고민해보고 후회하지 않는 사람만이 먼 훗날 웃을 수 있다. 세 번째 이유, 수명보다 중요한 건 건강 수명이다. 2023년 미국의 보건 시스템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60대부터라도 운동과 같은 건강생활 습관을 실천하면 최대 18년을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더 건강하고 오래 살 수 있다고 발표했다. 이처럼 나이가 들면 들수록 건강 습관을 하냐 안 하냐의 차이는 더 커진다. 우유 먹는 사람보다 우유 배달하는 사람이 더 건강하다라는 말이 있다. 실제로 주변을 보면 작은 텃밭을 가꾸는 사람이나 사소한 취미라도 매일 몸을 움직이는 사람이 더 건강하고 눈빛이 초롱초롱하다. 몸을 조금이라도 움직이는 사람은 몸에게 이런 말을 전하는 것과 같다. 나는 아직 이렇게 일할 정도로 세상에 가치 있는 존재야. 여전히 나는 젊어. 이처럼 놀지 않고 뭐든 열심히 하는 사람이 건강하게 오래 사는 건 당연한 순서다. 네 번째, 지금부터 도움을 받다 보면 평생 도움을 받고 살아야 한다. 도움이 필요 없는 사람을 돕는다면 그 사람이 활동할 수 있는 기회를 박탈하는 결과를 가져온다. 좋은 뜻에서 우리의 겉옷을 받아주는 친구는 우리가 별로 쓰지 않는 근육을 움직일 기회를 빼앗는 셈이다. 자동차를 태워주기 위하여 내 집에 들른 친구는 내가 건강을 위해 산책할 수 있는 기회를 박탈한 것이다. 우리를 위하여 시장을 봐주는 사람들은 우리를 그저 집에 머무르게 만들어버린다.
물론 나이가 들어서도 예전에 했던 그 모든 일을 전부 다 계속할 수는 없다. 나이에서 비롯되는 생리적 불완전성을 얼마나 극복했는지, 얼마나 많은 보조 기구를 사용하는지 또는 얼마나 좋은 환경에서 살고 있든지 간에 나이가 들면 옛날에는 아주 잘 해냈던 일들 중 몇 가지에는 실패를 겪게 된다. 더 이상 성공적으로 해내지 못하는 일은 그만두고 싶은 것이 인간의 자연스러운 심이다. 그러나 대신할 다른 일을 찾지 않고 있다가는 즐길 것이 하나도 없어진다. 바쁘게 지내는 것이 휴식을 취하지 않음을 뜻하지는 않는다. 휴식은 지루해지는 것을 막는다. 필요할 때 잘 활용만 한다면 휴식은 어떤 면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즐거운 일 가운데 하나다. 다음은 60 이후 인생의 품격을 높여주는 방법 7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멋지게 나이 들고 싶은 분들에게 꼭 필요한 지혜만 담아봤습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지금의 10분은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시작합니다. 첫 번째, 은퇴 이후 이사를 이렇게 생각하라. 노년이 된다는 것은 우리가 사는 장소에 변화가 생길 가능성을 의미한다. 우리는 대개 좀 더 작은 집으로, 시골이나 따뜻하고 기후가 좋은 곳으로, 자손들이 사는 곳에 가깝거나 경우에 따라서는 멀리 떨어진 위치로, 우리가 특별히 즐기는 것들과 가까운 곳으로 또는 물가가 덜 비싼 지역으로 이사를 간다. 어디로 이사갈 것인가 결정하는 일은 은퇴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의 결정과 매우 비슷하다. 왜냐하면 은퇴 이후를 잘 예측할 수 없듯이 이사간 다음의 생활에 대해서는 기존의 생활보다 모르는 것이 많기 때문이다. 어떤 새로운 친구를 사귈지, 지금 즐기는 일을 얼마나 포기해야 할지를 결정하면서 당신은 의기소침해질 수도 있다. 한 노부부가 서로 함께한다는 사실만 믿고 용감하게 새로운 곳으로 이사갔는데 그 뒤로 한 사람이 세상을 떠나기라도 한다면 살아남은 노인은 더욱 외로움을 느낄 것이다. 어디에 살든 우리는 그 공간이 너무 비좁다고 느낄 수 있다. 은퇴라도 하고 나면 집에서 벗어나야 할 이유가 약해지며 나이가 들수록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은 더 어려운 노릇이다. 그래서 집안에서의 생활부터 즐거울 수 있도록 주거 환경을 바꿔야 한다. 두 번째, 은퇴 이후 나만의 일거리를 찾는 방법.
당신이 더 이상 현장에서 일할 수 없기 때문에 은퇴를 했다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방법을 모색해보라. 야구선수는 매니저가 될 수 있고 축구선수는 코치가, 사업가는 사업고문이 될 수 있다. 과거에 해왔던 종류의 일을 찾기 힘들면 새로운 것을 시도해보라. 첫눈에는 새로운 일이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을 수도 있다. 하지만 좋아 보여서 시작한 일도 막상 적성에 맞지 않아 불행하게 사는 사람들이 많다. 또 한편으로 자신이 좋아할 수 있는 일인데도 그것을 알지 못하고 기권해버리는 사람도 있다. 당신이 해왔던 일도 처음 시작했을 때는 그저 그랬지만 그 일에 익숙해지면서 좋아졌을지도 모른다. 그 다음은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라. 그러면 그 일을 잘하게 되는 동시에 즐기고 있는 자신을 발견할 것이다. 만일 그 일이 어렵거나 실패할까봐 두렵거든 천천히 시작하라. 너무 각박하지 않은 조건에서 하루 한 2시간 정도 새로운 일에 도전한다면 당신이 얼마나 쉽게 더 긴 시간 그리고 더 어려운 일을 해내는지를 발견하고 놀랄 것이다. 그러나 당신이 그 일을 잘 해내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다고 해서 풀 죽어 있을 필요는 없다. 예전에 하던 일을 처음 배울 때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렸는지 기억해보라. 우리는 젊어서 배우고 나이가 들면서 그것을 행동에 옮긴다라고. 베이컨이 한 말은 틀렸다. 배움 자체는 어느 나이에는 해당된다. 늙은 개들도 유능한 조련사로부터 여러 가지 새로운 재주를 배운다는 것을 떠올리자. 세 번째, 집 안에 버릴 것은 가차없이 버려라. 어디에 살든지 집안 전체를 단순화할 필요가 있다. 이사를 가면 이 단순화 작업이 상대적으로 쉽지만 살던 집에 계속 머물기로 했다면 더더욱 계획을 잘 세우고 실행해야 한다. 노년기를 쓴 심리학자 스탠리 홀은 은퇴한 뒤에 집의 다락부터 훑어내려가면서 쓸데없는 물건을 모두 없애버렸다고 한다. 그는 이 작업을 폐기물 처리 작업이라고 불렀다. 집을 관리하는 것은 아무리 단순한 일이라도 부담스럽다. 아마 사람이 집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집이 사람을 소유한다던 소로의 말이 이해가 될 것이다. 좀 더 작은 집으로 이사간다 생각하고 지금 가지고 있는 물건을 정리해야만 한다. 어쩌면 노년기는 많은 것을 남에게 줄 때인지도 모른다. 필요 없는 것들을 친구나 자선기관에, 특별한 물건은 그것을 남겨주고픈 특별한 사람에게 넘겨준다. 집의 수납 공간이 아주 넉넉했던 사람이라면 자기가 결국 자기 자신에게 유산을 남겼다는 사실을 깨닫거나 옛날 옛적에 받고는 필요하지 않아. 서랍에 치워놓았던 생일 선물이 알고 보니 지난 5년 사이에 딱 필요했던 물건이라는 걸 뒤늦게 알아차릴 수도 있다. 네 번째, 규칙을 일부러 만들어 지켜라. 은퇴는 당신의 하루하루 일상생활을 많이 바꾸어 놓는다. 당신이 지금 혼자 살고 있다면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나고 잠옷을 입고 온종일 뒹굴며 아무 때나 배고프면 식사할 것이다. 그냥 하고플 때 하는 일상이다. 평일도 주말과 다를 바 없어진다. 다만 당신이 다른 사람과 함께 살고 있다면 요구사항도 많고 잔소리는 듣겠지만 게으름이 끼어들 자리는 그만큼 줄어든다. 일부러 규칙을 지키는 하루 일과가 지니는 장점은 많다. 우선 건강에 좋다. 외국 여행을 자주 다니는 사람은 불규칙한 일과 때문에 크고 작은 건강 문제를 겪는다. 하루 일과를 잘 짜놓으면 언제 무엇을 해야 할지 매번 생각할 필요가 없고 하고 싶은 일을 오래 미룰 필요도 없다. 우리 주변에는 잠자리를 정돈하기 전에 절대로 침실을 떠나지 않는 친구들이 있는가 하면 자전거를 타고 어디까지 달려갔다 오기 전에는 절대 아침 식사를 하지 않는 친구들도 있다. 나름의 방법들은 상쾌한 하루를 만드는 데 도움을 준다. 즐기는 텔레비전 프로그램 시간을 놓치지 않는 것처럼 일과 운동, 여가를 즐기는 것도 정해진 시간에 하면 좋다. 명상, 독서, 편지 쓰기, 집안일, 운동하기, 식사하기, 의사의 충고 따르기. 모두 시간을 정해두면 지켜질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 의사는 무엇을 먹어야 하고 얼마만큼의 운동을 해야 하는지 가장 잘 조언해 줄 수 있는 사람이다. 안타깝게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안다고 해서 그것을 따르게 되지는 않는다. 그러니 날마다 침대에 들어가기 전이라든지 시간을 정해 기록을 남기자. 달력에 계획대로 운동을 했는지 표시하여 하루하루의 결과를 점검해본다. 좀처럼 밖에 나가는 걸 귀찮아하는 사람이라면 식료품을 딱 하루치만 사온다. 그럼 밖에 나가고 싶지 않더라도 하루에 한 번은 꼭 나가야 한다. 나가는 길에 좋은 일이 생기면 돌아오면서 외출하길 잘했다고 덤으로 기뻐할 수도 있다.
다섯 번째, 천천히라도 좋으니 분명하게 생각하자. 분명한 생각을 돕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다가 끝내는 최악의 상태에 이르러서야 후회를 하곤 한다. 실로 큰 실수가 아닐 수 없다. 당신이 피아노 연주자이고 내일 저녁에 유명한 오케스트라와 협연하기로 했다고 가정해보자. 무대에 섰을 때 당신이 가장 좋은 컨디션일 거라고 어떻게 확신할 수 있겠는가? 아마도 그날을 위해서 세심하게 계획을 세울 것이다. 우선 음식을 가볍게 먹고 지나치지 않을 정도로 연습을 할 것이다. 그러고는 휴식을 취할 것이며 긴장을 풀기 위해서 가벼운 소설을 읽을 수도 있겠다. 그 결과 당신은 가장 좋은 컨디션으로 무대에서 멋진 연주를 할 수 있을 것이다. 어떤 한 가지 문제에 대하여 분명하게 생각한다는 것은 피아노를 멋지게 연주해내는 것만큼이나 어려우므로 앞서 예를 든 것과 같은 준비 과정이 필요하다. 이 일은 어느 나이의 사람에게나 가치가 있지만 특별히 나이 들고 그동안 배운 것을 어떻게 말하고 표현해야 하는지가 점점 희미해지는 상태의 사람들에게는 정말로 필요하다. 마치 오랫동안 곰곰이 생각한 뒤에야 기억해낸 어떤 사람의 이름처럼 생각들은 분명히 머릿속 어딘가에 떠돌고 있는데 쉽사리 밖으로 떠오르지 않는다. 생각할 태세를 갖추는 것은 이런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지는 못하지만 이를 수월하게 만들어준다. 천천히 생각하는 것도 도움이 된다. 느리다는 것은 그리 큰 문제가 아니다. 특히 노인들은 시간이 여유롭기 때문에 더욱더 그렇다. 사실 내 능력에 맞추어 노인답게 찬찬히 배워간다는 것은 충동적인 젊음에겐 없는 장점이다. 신중한 속도로 생각하는 일은 나이에 상관없이 바람직하다. 사람들은 아마도 유치원에 다닐 때쯤부터 잠깐 멈추고 생각하라는 이야기를 누차 들어왔을 것이다. 로미오와 줄리엣에서도 아주 빠른 것은 결국 너무 느린 것만큼이나 다를 바 없이 더디게 닿는도다라고 하지 않았던가. 책 곁에 두고 방송 이어갑니다. 여섯 번째, 창조력을 살리는 한 가지 방법. 나이 든 사람들은 예전 방식대로 계속 생각하려는 경향이 있는데 이는 예전에 옳다고 생각한 입장만을 전제하기 때문이다. 나이 든 학자, 과학자, 철학자, 정치가들은 자신이 젊었을 때 반대하던 이론이나 견해를 받아들이는 것이 실수를 인정하거나 자신이 누리던 특권과 지위를 잃는 것이라 여긴다. 이런 경험은 보통 사람 누구나 할 수 있다. 자기 주장을 바꾸는 것이 자신이 실수했음을 인정하거나 줏대가 없는 것처럼 보일까봐 걱정하지만 반드시 그렇지는 않다. 예전의 의견은 당시에 정말로 옳았을 수 있다. 다만 지식의 증가와 시대의 변화로 다른 의견이 필요해지는 경우가 얼마든지 생긴다. 익숙한 생각에만 머무를 이유는 없는 것이다. 노인들도 여전히 창의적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유명한 실례를 몇 가지 인용하겠다. 미켈란젤로는 89세까지 살았으며 죽을 때까지 그림을 그렸다. 베르디는 80세에 코믹 오페라를 비롯해 여러 곡을 작곡했다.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에 있는 중요한 작품들을 보면 30대 화가의 그림이 많지만 70대 화가가 그린 작품도 적지 않다. 많은 교향악이 작곡가가 30대 후반일 때 작곡된 것들이지만 그에 버금가는 많은 양의 교향악이 70대 초반의 작곡가에 의해 쓰였다. 철학자들은 특히 35세에서 40세에 생산적이지만 80세 이후에도 다시 생산적인 활동을 보였다. 노년에 독창적이 되는 한 가지 방법은 당신이 이미 하고 있는 일 중 무엇이 됐든 조그마한 변화를 꾀하는 것이다. 누가 보더라도 자명한 사실일지라도 반대로 바꾸어 해보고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살펴본다. 평소 어떠한 행동을 꼭 해야 한다고 생각했다면 그렇게 하지 않았을 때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지켜보라. 어느 한 방향으로 마음이 끌린다면 그와 정반대 방향으로도 한번 가보라. 예전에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일들을 해본 뒤 어떤 결과가 생기는지 알아보라. 결과가 흥미롭게 다가올수록 계속 시도해볼 만한 가치를 느낄 것이다. 일곱 번째, 노년에게 전하는 마지막 지혜. 노인들은 시간은 많지만 가끔 할 일을 찾기가 어렵다. 그저 시간이 가게 내버려두는 것은 의미가 없다. 철학자 소로는 우리가 시간을 죽일 수는 없다고 했으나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시간을 그대로 보내는 것이 우리가 즐길 수 있는 남은 시간을 없애버리는 일임은 분명하다. 우리는 시간을 유익하게 보내는 방법을 찾을 필요가 있다. 물론 이것은 금전 사정과도 관계가 깊다. 하지만 웬만한 부유층에 속한 사람들이라 해서 노년에 어떻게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느냐 하는 문제를 딱히 훌륭하게 해결하는 것도 아니라는 사실은 나름대로 위안이 된다. 물론 그들이 여가 시간에 여러 가지 일들을 더 많이 누릴 수야 있겠지만 그렇다고 뚜렷하게 더 행복해지지도 않았다. 그러니 제한된 자원들만 가지고서도 많은 일을 할 수 있다. 예전에 악기를 연주해 본 적이 있거나 시나 소설을 써봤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우표를 모은 적이 있다면 그 일을 다시 시도해보라.
도시의 흔한 도서관에는 책 이외에도 많은 자료가 있다. 도서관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좋은 내용들로 가득하다. 라디오는 듣고 싶은 음악을 하나하나 고르고 찾아야 하는 번거로움을 해결해준다. 듣는데 어려움을 겪는다면 취미를 음악에서 독서나 보는 예술로 바꾸는 게 좋고, 거꾸로 시력에 문제가 있다면 음악으로 관심을 돌려라. 그래도 할 게 없다고 생각되면 새로운 것을 배워라. 도시마다 제법 훌륭한 성인 교육 프로그램이 많다. 또한 어떤 텔레비전 채널에는 그림, 조각, 뜨개질 등을 가르치는 프로그램이 있고, 또 다른 채널은 미식이 얼마나 즐거울 수 있는지를 보여주며, 집에서 어떤 화초를 키울 수 있는지 또는 여태껏 꿈도 보지 못한 원예 솜씨를 어떻게 하면 가꿀 수 있는지 등에 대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펼쳐놓는다. 만일 이런 종류의 일들을 해본 적이 없다면 아직 당신을 기다리는 여러 시도가 많다는 점에 대해 감탄하고 감사해야 할 것이다. 애완동물을 키우는 것도 재미있다. 새나 어항 속 물고기는 손이 덜 가고 집을 비울 때는 이웃에게 맡겨놓을 수도 있다. 좀 더 정교한 생물계, 예를 들면 개미군도 무척 매력적이다. 고양이나 개는 신경 쓸 일이 좀 더 많긴 하지만 더 많은 친근감을 주고 좋은 벗이 될 수 있다. 나아가 좀 다른 생활을 해보도록 노력하라. 전에 읽어보지 못했던 분야의 텔레비전 채널, 신문이나 잡지 또는 책들을 읽어보라. 시간의 이점을 활용해 꽤나 긴 장편소설에 도전해보는 것은 어떤가? 여가를 위한 시간이 생긴 지금이야말로 고급 취향을 기를 만한 좋은 기회다. 책 곁에 두고의 짧은 생각. 저는 아직 노년이라고 부르기엔 젊은 나이입니다. 하지만 가끔 지내다 보면 삶이란 무엇인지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정신없이 출근 준비하고 퇴근하면 육아를 합니다. 그러다 저녁에는 이렇게 책을 읽고 유튜브를 제작하죠. 우주에서 저를 본다면 매일 똑같은 일만 하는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제게 삶이란 무슨 의미일까요? 가끔 이런 허무맹랑한 생각을 할 때면 금세 현실로 돌아옵니다. 당장 해야 할 집안일이나 회사 일이 쌓여 있거든요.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나이가 들어도 똑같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은퇴를 하고 여유가 생기면 그 빈 시간에 아무런 목적 없이 쉬고 놀기만 한다면 역시나 젊을 때와 똑같은 고민을 하지 않을까요? 저도 정답은 모르겠습니다. 제가 부처는 못 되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책을 읽으면서 나다운 하루를 보내는 게 인생의 의미를 조금이라도 찾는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만의 인생이 가진 무늬가 있을 겁니다. 그 무늬를 찾아 오늘도 내일도 성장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영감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책 50 이후 인생을 결정하는 10가지 힘을 읽고.